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단어로 아는 성경이야기. 오늘의 단어는 일입니다. 일이 무엇입니까? 사전은 일을 생산적인 목적을 위해 몸이나 정신을 쓰는 모든 활동이라고 정의합니다. 이 정의대로라면 생산적인 목적에 부응하는 것이냐 아니냐에 따라 일이 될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이라는 게 꼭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커피를 한 잔 내립니다. 먼저 물을 끓이고 원두의 양을 재서 그라인더에 넣고 갑니다. 그런 다음 정성껏 커피를 내립니다. 그런데 커피를 내리는 그것이 일입니까? 아닙니다. 제게는 너무나 즐거운 것이라 놀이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커피숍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새벽부터 일어나 커피를 갈고 있다면 참 먹고 살기 힘들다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모든 일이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것이든 일이 될 수도 있고 놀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것이라도 내가 하고 싶어서 즐기기 위해서 한다면 그것은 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나 열망하고 그것을 함으로 인해 행복하며 그것에 삶의 의미가 집중되는 일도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해야 한다는 의무감이 있다는 면에서 분명 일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것을 소망하며 즐거움과 기쁨으로 그것을 하기에 일이 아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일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는 습관이 될 만큼 자주 일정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7장의 기도도 그런 기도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 기도가 드려진 시기와 담고 있는 내용 모두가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절 말씀처럼 아버지의 때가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 때를 앞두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일, 그리고 이루실 일을 모두 담고 있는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도는 예수님의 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에 대한 매우 중요한 진리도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수님은 늘 자신의 일이 모두 아버지의 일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보내심을 통해 이 땅에 오시고 아버지가 하라고 주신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시듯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우리 믿는 자들을 세상에 보내십니다. 당신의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일은 우리의 삶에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일이 단지 우리의 생계를 해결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일에는 그것보다 더욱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일에 대해 반드시 알아야 할 두 가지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수님은 당신이 이루신 일이 다름 아닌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라고 강조하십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예수님의 이러한 관점은 복음서를 통해 얼마든지 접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1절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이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고 하시는데, 그래야 하는 이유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일에 대한 예수님의 관점입니다. 예수님은 오로지 그 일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만을 위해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 맡기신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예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 모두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생은 무엇입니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말 그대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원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양적인 측면에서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양보다는 질에 대한 개념에 가깝습니다. 단지 영원히 사는 것보다 어떻게 사느냐가 더욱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함으로 인해 영생을 얻습니다. 죽음에 대한 예수님의 승리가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아는 것은 단지 지식으로 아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또한 그것을 믿는 것 모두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그 일이 바로 우리들의 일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좀 전에 요한복음 14장 11절에서 예수님의 일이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셔서 하시는 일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12절에 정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그분의 일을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그것이 무엇이든 세상에 영생을 주는 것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예수님의 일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는 분명한 목적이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수님께서 하신 일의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영화롭게 하다라는 말에 주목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전체의 주제가 되는 말이 바로 이 영화롭게 하다입니다. 아니, 이 말은 성경 전체의 주제이고 온 우주 만물의 존재 목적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본문 1절 말씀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에 대해 적고 있습니다. 아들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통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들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부활은 죄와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를 보여줍니다. 이제 아버지의 때가 이르렀고 아들은 그 일을 순종으로 이룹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도록 힘쓰고 애써 기도하셔야 했습니다. 우리는 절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마음의 무게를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일만 던져주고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맡겨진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이 그 일을 이루도록 권세를 주십니다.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아들은 그 권세로 아버지가 맡겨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일을 이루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우리에게도 놀라운 소망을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이루신 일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또한 그 일을 이루도록 우리를 세상에 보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세상에 생명을 주는 일을 해야 합니다. 빛으로 세상을 밝게 하고 소금으로 세상을 건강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입니다. 우리가 노래를 하든 음식을 만들든 청소를 하든 그것을 통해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의 일을 이어간다면 우리의 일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 세상에 영생을 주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 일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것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는 우리를 미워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에게 주셨듯 그 일을 감당할 권세를 우리에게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내가 하는 일, 그보다 큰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 그분이 하신 복된 소식의 증인이 되는 일, 그것으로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힘과 권세도 주십니다. 이제 우리의 삶과 일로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믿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주신 영광을 우리에게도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성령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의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깨우칠 귀한 성경 말씀 한 구절을 함께 묵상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 사도는 이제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하는 그의 고백이 너무나 멋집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 모두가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주신 일을 모두 이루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위해 흘리신 주의 보혈, 값없이 주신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는 살 수 없네.